안녕. 난 범준이라고 해. 오늘은 쥬라기 월드를 할 거야. 이거를 이쪽에다 배치를 해주고
뒤에 풍선에
모자. 와!
우와! 아! 아.
기다려.
어, 그래?
전투 캐시가 빵개인데 아무것도 할 수.
우와, 모사사우루스 팩이다, 아까. 대박. 아니, 거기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보자. 모사사우루스 팩. 나가봐.
사냥감 리그.
빨리 올라가야 돼. 전투에.
나 두 번째야.
올라가, 그러니까.
그런데 캐시가 부족해. 캐시를 팍팍 쓰지 않았어야 되는데. 어려. 웃지마. 더 크게. 촬영. 카메라. 됐어. 요렇게 하고 있어. 알았어. 요렇게 이쪽, 아니 이쪽 한 정도 닫고 있어. 카메라.
이렇게?
카메라맨 너무 크잖아. 더 내려와. 장난하지 말고.
어, 됐어. 하고 있어.
이 뭐니? 아니, 아니.
예!
장난치지 마.
날라갔다.
야, 그럼 저거 팔 다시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.